안녕하십니까. 어, 중고 굴삭기 장비 어, 전문 리뷰해드리는 포크레인마켓 어, 김성진 과장입니다. 어, 오늘 저희 지금 팔월 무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고객분들이 중고 장비 이런 미니 포크레인을 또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오늘 또 특별히 어, 좀 소비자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고자 하는 취지로 어, 제가 어, 이 미니 포크레인도 종류가 많다 보니까 어, 과연 이런 미니 포크레인 중에 어떤 거를 조금 고르는 게 어, 현명한 그리고 합리적인 어, 소비라고 할 수 있을지 어, 소, 많은 차주분들 그리고 소비자분들한테 어, 도움이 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면서 제가 이 메이커 중에 가장 판매율이 가장 많은 톱 쓰리 모델 어, 그렇게 소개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첫 번째로 제가 소개드릴 장비는 어, 코벨코에서 생산하는 어, 에스케이 십칠 에스알 파이브 모델입니다. 어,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어, 미니 포크레인 어, 대표 메이커 얀마, 코벨코, 뭐 구보다, 히타치 그 중에 코벨코 모델입니다. 코벨코 매너 일본 모델이고요. 지금 보시는 거는 일 점 칠 톤 미니 포크레인 건설기계 장비입니다. 어, 지금 이 코벨코 같은 경우에는 얀마 엔진이 들어가는 어, 모델이고, 그리고 심지어 얀마와 같은 동일한 어, 모델로 있기 때문에 이 부품, 어, 정말 메인 부품이나 이 부속품, 그 다음에 소모품이 일절 거의 비슷할 정도로 같이 상위 호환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코벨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또 제일 또 장점이 얀마와 다르게 금액대가 아주 가성비라는 점. 제가 근데 그 왜 가성비인지는 이따가 얀마를 소개드리면서 제가 말씀드리면서 이 에스케이 십칠 에스알 파이브 모델, 어, 지금 현재 저희가 이 고무 트랙도 다 신품으로 지금 교환을 해 놓은 상태고, 외관 전체 도색, 그 다음에 핀 유격까지 모두 수리가 됐기 때문에 어, 지금 사장님께서는, 아, 소비자분들께서는 구매하시고는 바로 가져가셔서 바로 사용하게 되게끔 저희가 마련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소개드릴 제가 미니 포크레인 톱 이 등, 어, 이 등 모델인데 지금 사실 좀 고민이 많았습니다. 에스케이 십칠을 이 등으로 둬야 될지 구보다를 이 등으로 둬야 될지, 아, 진짜 고민 많이 했는데 결국에는 제가 이 구보다 일 점 칠 톤 모델을, 어, 이 등으로 두게 되었습니다. 어, 이 등으로 두게 된 이유는 제가 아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장비도 자가용화, 아, 그런 시기가 도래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 자가용으로 쓰시는 데 있어서 제일 그분들한테 제일 필요한 것은 이제 금액적인 부분, 어, 가성비 부분이 가장, 어, 뛰어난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른 미니 포크레인들 중에서 가장 금액도 괜찮고 하지만 장비 성능이나 이런 부분에 떨어지는 부분 없이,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이 구보다 일 점 칠 톤 모델이 지금 실제로 신차는 일 년에 천 대 가까이, 어, 그것도 영업하시는 분들이 아닌 자가용 하시는 분들한테서, 자가용 하시는 분들한테 엄청 많이, 어, 판매가 되고 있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중고 거래도 정말 많이 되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거는 이천이십이 년식, 이천이십이 년식 모델이고요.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고무 트랙이 신품으로 다 교환이 됐고 전체 도색, 그 다음에 핀 유격까지 모두 수리가 됐기 때문에 이 장비도 마찬가지로, 어, 사장님께서 구매를 하시고 바로 사용하셔도 될 정도로, 어, 다 준비가 돼 있으니 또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 구보다 같은 경우에는 또 제가 조금 더 추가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 이 구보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가용 하시는 분들이 많이 쓴다고 했는데 제가 이제 그 왜 그 이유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장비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 밑에가 보면은 조금 많이 허전할 겁니다. 제가 다른 장비, 여기 바로 옆에 있는 장비들 보면은 원래는 이 실린더라는 것이 아래쪽에 있어야 보통 정상적인, 어, 기계라고 할 수가 있는데, 보시다시피 얘는 차이점이 이 실린더가 위로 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위로 가 있는 거랑 아래로 가, 아래로 있는 거랑 뭐 어떤 차이가 있길래 도대, 어, 도대체 어떤 차이가 있길래 이 소비자분들이 많이 선택을 하시는 걸까? 보면은 이 바가지로, 바가지라고 하는데 이 버켓을 가지고 사람이 굴삭 작업을 하는 경우, 근데 이제 조작이 많이 미숙하거나 서투르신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이 실린더, 아래 실린더를 많이, 어, 그 타격을 하게 돼버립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아래 실린더가 손상이 돼버리, 돼버리거나, 어, 그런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구보다에서는 좀 더 이런 차별화를 두-, 둬서 실린더를 위쪽으로 옮기니까 이제 버켓 작업을 하더라도 이 밑에 여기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충분히 가격을 해도, 어, 절대 장비를 쓰는 데 있어서 걸리는 부분 없이 편하게, 어, 마음 편하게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 그 부분 때문에 정말 이 구보다는 개인 자가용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큰 인기였습니다. 대망의 제가 일 등, 어, 국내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어, 점유를 가지고 있는 얀마 일 점 칠 톤 바이오 십칠 모델입니다.
이거는 뭐 말할 것도 없이 이 일본에서 미니 포크레인이라고 한다면은 얀마라고 말할 정도로 어, 그런 대-, 고유 대명사 같은 그런 메이커이기 때문에 이 얀마를 소비자분들이 이제 처음 영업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그런 분들께서도 가장 많이, 어, 신차로 구매해서, 어, 그런 생계수단이나 그런 일, 일자리를 많이 처음으로 이 얀마 장비로 스타트를 많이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신차 장비나 중고 장비나 이 거래량은 우리 국내에서는 아마 제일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금액적인 부분이 다소 조금 높을 수가 있지만은, 하지만 그 금액만큼의 값어치를 하는 그만큼 가치가 있는, 있다고 많은 분들이 판단을 하시기 때문에 정말 많은 그 영업하시는 분들한테, 어, 사랑과 인기를 받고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어, 실제로 중고에서도 이 얀마 모델 같은 조건의 연식대 비교했을 때 가장 먼저 소비자분들이, 어, 픽을 하는 그런 모델이라 볼 수 있거든요. 지금 여기 노란색 모델은 보시다시피 얀마 이십 년식, 이십 년식이고 지금 고무 트랙도 다 이것도 신품으로 다 교환을 해 놓은 상태고, 어, 지금 요거는 따로 저희가 전체 도색을 하진 않았습니다. 지금 여기 현품 저희가 매입해 온 상태 그대로이고, 지금 보시다시피 잔 스크래치를 제외하고, 제외하고는 심하게 외판이 손상된 부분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따로 별도 판금하지 않았고, 어, 실제 차주분이 사용한 그 상태로 지금 유지 중입니다. 어, 저희가 단순히 이제 고무 트랙은 소모품이기 때문에 저희가 다 교환을 한 것이고, 그만큼 지금 이 장비는 제가, 어, 믿고 그만큼 하셔도 된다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어, 지금 이 이십 년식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천오십만 원에, 어, 이천오십만 원 부가세 별도로 지금 광고 중입니다. 제가 아까 저기 코벨코 장비는 이십 년식, 저것도 이십 년식인데 보시면은 한 금액이 백만 원 정도 차이는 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얀마 장비가 이 시세적인 부분이나 얼, 어, 어, 아주 그 감가상각이 덜하는, 어, 그런 모델이라 볼 수 있죠. 지금 근데 제가 바로 옆에도 하나 좀 준비를 해드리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색깔이 좀 틀려요. 모델은 기본적인 프레임이나 모델은 다 똑같은데 이거는 지금 한쪽은 이천이십 년식, 아, 한쪽은 지금 이천이십삼 년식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식인데 어, 지금 이 색깔이 이게 지금 와인빛 색깔, 자주빛 색깔인데 이게 지금 최근에, 어, 작년, 아, 재작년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일월 달부터 이 색상으로 이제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얀마 하면은 이 대표 색깔이 이 노란색이었는데 이제는 이제 노란색은 중고로밖에는 만나보실 수가 없고, 신차를 이제 계약하시거나 희망하시는 분들은 항상 꼭 이 자주빛 와인 색깔 장비를 항상 꼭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또 이 얀마는 아까 지금 국내에서 가장 많은 점유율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만큼 이 잔고장이나 이런 부분이 절, 전혀 좀 많이 없고, 그리고 이 얀마에는 얀마 엔진이 당연히 들어가는데 이 얀마 엔진의 역사가 정말 깊습니다. 그만큼 이 엔진에 대한 자부심이 클 정도로, 어, 그래서 실제로 이 얀마 엔진은 아무리 십 년, 한 십오 년, 아, 십 년 내지 십오 년 이렇게 지나도 엔진의 그 노후화가, 어, 다른 장비들에 비해 현저히, 어, 좋은 컨디션으로 유지하고 있는 그런 메이커이기 때문에 이 영업하시는 분들은 항상 꼭 이 얀마 장비 한 팔십 퍼센트는, 팔십 퍼센트 이상은 많은 소비자분들이 얀마 장비를 진짜 선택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지금 제가 오늘, 어, 지금 국내, 우리 대한민국에서 국내에서 가장 많은 점유율을 갖고 있는 미니포크레인, 어, 총 대표 사-, 세 대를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어, 어떤 장비를 하든 제가 근데 이 세 대 정도는 정말 믿고, 어, 장비 마음 편하게 쓰실 수 있다는 점, 어, 항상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가장 걱정하는, 우려하는 부분들이 이런 장비들을 처음, 어, 접해보시는 소비자분들이 가장 이제 우려하시는 게 이제 중고 장비라고 해서 이제 이 장비가 내가 가져가서 어떻게 수리도 하고 이제 그런 부분에 걱정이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 지금 이 포크레인, 미니 포크레인은, 어, 지금 그래도 한 십 년 정도는, 어, 다 거래가 되었고 거래가 이어져 왔고, 그러다 보니까 애프터나 그런 부품들이 사실상 국산 미니 포크레인보다 더 잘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뭐 저를 통해서 장비를 계약하시거나 그러신 분, 고객분들한테는 제가 부품이나 이런 게 수급할 수 있도록 제가 직접 컨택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뭐 그런 부-, 궁금하신 사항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셔도 되시고요. 아니면은 제가 뭐 상단에 전화번호가, 제가 댓글에 전화번호가 있기 때문에 그 전화번호로 항상 또 연락 주시면은 제가 항상, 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모델들 외에도 다른 매물들도 많기 때문에, 어, 상단에 전화 문의 주시면은 다양한 금액대, 다양한 모델, 어, 다양한 톤급에 제가 소비자분들한테 가장 맞는 최적화된, 어, 장비들로, 어, 소개해 드릴 수 있고 하시니, 어, 또 궁금하신 사항이나 이런 장비 관련해서 개인적으로 궁금한 부분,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필요하신 게 있는지 편하게 전화 주시면은, 어, 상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번에도 또 유익한 컨텐츠로, 어, 소개해드리는, 어, 포크레인 마켓 김성진 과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